안녕하세요. 최근 한국에 거주하는 외국인 분들이 늘어나면서 음주운전, 무면허운전 등 외국인 범죄 또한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정 범죄 수위를 넘어가게 되면 강제 출국 명령을 받게 되는데요. 강제 출국은 외국인이 한국에서 살아왔던 기반을 모두 포기하고 강제 추방되는 것이기 때문에 많은 외국인들이 두려워하는 절차입니다. 오늘은 외국인 범죄 조사 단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인이 범죄를 저질렀을 때는 경찰 또는 검찰의 조사를 받고 그에 대한 형벌을 받습니다. 하지만 외국인의 경우 일 단계 형사처벌, 이 단계 사범심사, 총 두 단계로 진행됩니다. 일 단계. 먼저 외국인이 형사범죄로 벌금형을 받게 되면 경찰 조사를 받게 됩니다. 그 후 검찰에게 송치되고 검찰청에서 법원으로 사건을 보내고 법원에서 재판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때 외국인은 자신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 법무사나 변호사를 선임하여 증거자료와 함께 자신의 죄를 최대한 줄여야 합니다. 벌금이 과하거나 재범일 경우, 실형을 받을 경우 다음 단계인 출입국 외국인 사범심사에서 강제 출국을 당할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재판이 끝나면 법원은 판결문을 검찰청에 보내고 검찰청은 이를 출입국 관리사무소에 통보합니다. 이와 같이 한국에서 형사 재판까지 모두 끝나야 출입국 사범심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 단계. 형사 재판이 끝나면 출입국 관리 사무소에서는 외국인에게 출입국 사범심사를 받으러 오라고 통지합니다. 이때부터 출입국 사범심사가 시작됩니다. 출입국 사범심사에서는 외국인이 저지른 범죄의 종류, 심각성, 국내 체류 기간, 국내 생활 기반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강제 출국 여부를 결정합니다. 보통 출입국 사범심사 단계에서 강제 출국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을 문의하시는데요. 기존 일 단계에서 형량이 높으면 사범심사에서 당연히 불리하기 때문에 범죄를 저지른 후 즉시 법률 전문가를 통해 형량을 줄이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만약 외국인이 벌금을 납부하지 않거나 도주하면 지명수배가 내려지고 체포되면 강제 출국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외국인이 형사범죄로 벌금형을 받았다면 적극적으로 대응하여 출입국 사범심사를 받고 적절한 처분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이 단계인 출입국 사범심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출입국 사범심사란 외국인이 우리나라에 계속 체류해도 되는지 아니면 출국명령 혹은 강제퇴거 조치를 통해 본국으로 추방시켜야 하는지를 결정하는 심사입니다.
조사받는 외국인의 체류지 관할 출입국 관리사무소에서 진행되며 외국인이 대한민국 내에서 중범죄, 강력범죄 등을 저질러 사회질서 혼란을 일으켰을 때 시행합니다. 물론 범죄 이외에도 체류기간을 초과하여 별도의 비자를 취득하지 않고 국내에 머무르고 있는 불법 체류자가 포함되고 유학생이 허가되지 않은 아르바이트를 하는 경우도 해당합니다. 이외에도 관광비자로 입국하여 불법적으로 취업하는 경우, 그리고 허위 초청, 위장 결혼을 한 사람, 여권 미소지, 타인 여권 사용, 위명 여권을 사용한 분들도 사범심사 대상입니다. 이외에도 아래 조건에 해당하면 출국 명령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 도로교통법 위반 포함 삼백만 원 이상의 벌금형이 확정된 경우, 최근 오 년 이내 합산 벌금액이 오백만 원 이상인 경우, 최근 이 년 이내 이 회 이상 또는 오 년 이내 삼 회 이상의 벌금형의 처분을 받은 경우입니다. 특정 범죄 가중처벌법에 해당하는 강력사범도 사범심사를 받습니다. 특정 범죄 가중처벌법에 해당하는 강력사범, 오 대 강력범죄에 해당하는 살인, 강도, 성폭력, 마약, 보이스피싱 등의 반사회적 범죄는 강제퇴거 출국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위의 다섯 가지 범죄는 벌금형의 기준을 적용받지 않으며 일 단계인 형사재판 단계에서 기소유예 처분을 받더라도 출국 조치됩니다. 작년 한 해에도 한국에서 불법적인 행위를 한 외국인 약 만 오천 명이 강제 출국되었다고 하는데요. 강제 출국 여부를 결정하는 외국인 사범 심사 절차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외국인이 범죄로 형사 처벌을 받게 되면 출입국 사무소에서 사범 심사를 받으러 오라고 연락을 받게 됩니다. 보통 음주운전을 할 경우 형사 처벌로 벌금형을 받고 한국에 체류하다가 몇 개월 후에 출입국에서 사범심사, 출석 명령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벌금을 내고 아무 문제 없는 줄 알았다가 사범심사 출석 명령을 보고 당황하는 외국인 분들도 많습니다. 단순 음주운전이라도 벌금형이 삼백만 원 이상이면 강제 출국 대상이기 때문에 범죄를 저지른 즉시 자발적으로 출입국 사무소에 신고하고 추후 형사처분 받는 내용도 알리는 것이 좋습니다. 자진 신고를 하게 되면 출입국 사무소에서 이 부분을 참작하여 강제 출국보다 경고로 마무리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출입국 사범심사는 자진신고 여부, 외국인이 저지른 범죄의 종류, 심각성, 국내 체류 기간과 인도적 사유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강제 출국 여부를 결정합니다. 출입국 사범심사가 끝나면 심사 결정을 하고 결과를 통보합니다. 출입국 사범심사에서 강제 출국을 막기 위해 준비할 서류는 정말 다양합니다.
신분증 역할을 하는 여권과 외국인 등록증, 체류지 입증서류, 탄원서, 준법 서약각서, 기타 소명 자료가 있습니다. 판결문 등 기본 서류 이외에도 강제 출국을 막기 위한 인도적인 사유를 증명할 수 있는 자료를 체계적으로 준비해야 합니다. 꼭 필요한 서류는 출입국 전문 법무사, 행정사님과 함께 준비하면 사범심사에서 강제 출국을 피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오늘은 출입국 사범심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모든 외국인이 위반 행위를 했다고 해서 무조건 사범심사의 대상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출입국관리 공무원은 강제 퇴거의 사유로 보여진다고 의심되는 범법 행위가 있을 때, 출입국 관리법을 위반했다고 의심되는 외국인이 있을 때 사실을 조사하고 사범심사를 진행합니다. 많은 외국인분들이 사범심사 직전에 출국 명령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가장 좋은 것은 범죄를 저지르고 난 후 형사 재판 단계에서 형량을 줄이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법률 전문가를 통해 형량을 줄이면 사범심사를 통한 강제 퇴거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이 높아집니다. 한국에서 범죄 행위로 인해 강제 퇴거가 걱정되신다면 범죄 발생 후부터 바로 준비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가끔 범죄에 억울하게 연루되신 외국인 분들도 있습니다. 한국에서 체류하는 동안 한국의 법 질서를 잘 지켜서 안정적으로 원하는 비자 취득까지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외국인 범죄에 연루되어 법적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아래 연락처로 연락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합법적으로 한국에서 체류할 수 있길 바랍니다.